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말씀 생명샘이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뜻 발견하게 하시고 또 어려운 가운데도 걱정과 근심 가운데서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가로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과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여부스 사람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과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취하여 아내와 며느리를 삼아 거룩한 자손으로 이방 족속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두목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떠는 자가 이 사로잡혔던 자의 죄를 인하여 다 내게로 모여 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대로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러워 낯이 뜨뜻하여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우리의 열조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죄가 심하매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열방 왕들의 손에 붙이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 같으니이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깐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로 종노릇 하는 중에서 조금 소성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복역하는 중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바사 열왕 앞에서 우리로 긍휼히 여김을 입고 소성하여 우리 하나님의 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퇴락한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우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배반하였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를 시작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에스라는 자신과 함께 예루살렘에서 돌아온 사람들과 하나님 성전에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것이 이제 에스라 팔 장 삼십오 절부터 나오는 말씀입니다. 어, 아마 너무나도 감격스러운 번제, 하나님을 향한 예배였을 겁니다.
아, 정말 포로의 삶, 고향을 잃고 떠도는 삶에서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성전에서 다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에스라와 그와 함께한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어, 기쁨과 감격과 은혜였을 겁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코로나 문제가 점점 해결되고 이제 조만간에 이제 뉴욕도 이제 모든 어, 이제 것을 다 이제 오픈한다고 하죠. 아마 이제 조만간에 이제 우리 교회도 그동안 교회 나오시지 못했던 분들도 함께 예배당에 와서 함께 예배할 날이 올 텐데 그날 정말 많은 은혜와 감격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날을 준비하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함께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에스라와 그 사람들이 감격스러운 예배를 드린 후 이 일 후에 구 장 일 절은 시작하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어, 그 감격과 기쁨과는 전혀 어, 상반되는 일이 일어나고 맙니다. 어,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에스라가 이제 돌아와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돌아온 얘기를 듣고 이제 이스라엘 땅의 지도자들이, 몇몇 지도자들이 에스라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이 범하고 있는, 행하고 있는 이 심각한 죄악에 대해서 에스라에게 알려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음, 스룹바벨과 함께 먼저 유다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있었죠. 그들의 수는 대개 한 오만 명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에스라 앞에서 본 것처럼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시작했고 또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해서 결국 성전을 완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그들이 참 하나님 앞에서 귀한 일을 한 것이죠. 그런데 그 후로 몇십 년이 지나니까 이 이스라엘이 다시 또다시 영적인 죄악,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죄악에 빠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또 심지어 제사장들과 먼저 온 레위 사람들까지도 그 이방 민족들과 결혼을 한 거예요. 자신들이 혼인을 하거나 그들을 며느리를 삼거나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결혼의 문제가 아니라 그 가나안 땅, 그, 그 땅에 거했던 이방 민족의 우상과 문화, 그들의 삶의 방식까지 또다시 그들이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또다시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이 혼합되어지고 섞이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것이죠. 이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가증 여기시는 일이고 처음 출애굽하고 이스라엘이 처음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부터 하나님이 정말 강력하게 경고하신 문제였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특별히 그 일곱 족속들을 몰아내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기 위해서 그들이 잘 살고 있고 그들이 멀쩡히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고 있는데 그들을 땅을 빼앗은 것이 아니에요. 사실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은 이스라엘과 약속도 있었지만 그 당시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그 사람들의 죄악 때문이었어요. 그들이 너무나도 죄악으로 그 땅을 더럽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 그 땅에서 몰아내라고 하신 거예요. 만약에 그들이 그 땅 안에서 정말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았다면 결코 하나님은 그 땅 백성들을 몰아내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겠죠. 그러나 그들이 죄악으로 우상으로 그 땅을 아주 불의로 가득 채웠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쫓아내시기로 결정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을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근데 그들은 역사 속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가나안 땅을 온전히 쫓아내지도 못했고 힘도 없었을 뿐더러 그렇게 할 마음도 없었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그 땅의 우상을 섬기게 되고 잘못된 방식을 배우게 되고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모습이 아니라 이렇게 정말 세상과 섞이는, 혼합되는 그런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그 일을 행하고 만 것이죠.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약속의 땅도 잃어버리고 나라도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까지 잡혀가고 칠십 년이나 포로 생활을 해야만 됐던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다시 돌아오게 됐잖아요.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바사 왕들의 긍휼하심도 있고 그들이 이렇게 그 도움으로 다시 예루살렘 땅으로, 유다 땅으로 돌아왔잖아요. 그러면 정신 차리고 잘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오늘 에스라의 기도의 내용 중에 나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십 절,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배반하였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그들이 그럼에도 하나님 말씀을 배반해서 또다시 그 죄악 가운데 빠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소식을 들은 에스라가 정말 얼마나 기가 막혔겠습니까? 오늘 삼 절에 보니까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얼마나 기가 막혔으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이 소식을 듣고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그냥 기가 막혀서 앉아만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에스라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아마 슬픔과 절망의 마음이었을 거예요. 우리가 잘 알듯이 에스라는 바벨론에서 아닥사스다 왕의 인정을 받으며 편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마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고 이제 눈에 보이는 성전이 재건되었으니 이제 무너진 이스라엘의 그 신앙, 그 마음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서게 하기 위해서 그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예루살렘으로 사람들을 이끌고 돌아온 것이죠. 그런데 이제 제대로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쳐 보기도 전에 이미 이스라엘 땅에 이런 죄악이 가득해 있다는 소식을 들었으니 얼마나 그 마음이 기가 막혔겠습니까? 어쩌면 모든 것 포기하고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에스라의 마음을 위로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이 누굽니까? 바로 사 절에 나오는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떠는 자들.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떠는 자들이 함께 모였어요. 에스라와 함께. 에스라에게 나왔어요. 이 죄악의 소식을 듣고 함께 나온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인하여 떠는 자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그래도 다행스럽게 에스라 옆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함께 이 죄악으로 인하여 근심하고 아파하며 함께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죠. 에스라는 저녁 제사를 드릴 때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이스라엘의 죄악을 회개하며 중보기도 했습니다. 이 죄악이 나의 죄악인 것처럼. 이게 중보기도는 바로 그런 거 아닙니까? 어? 누군가를 위해 중보기도한다, 교회를 위해 중보기도한다 그러면 잘못된 그 삶의 모습이 바로 나의 죄인 것처럼 내가 끌어안고 기도하는 거예요. 에스라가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함께 드렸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십 장을 보면 이제 이스라엘의 신앙의 진정한 회복 운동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에스라에게 힘이 됐던 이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떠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도 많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이런 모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가진 공통적인 모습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을 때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올바로 세워질 수 있는 것이죠. 우리 가정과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고 귀하게 여기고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할, 순종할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 가정에도 있어야 되고 또 내 삶에도 그런 모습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거나 가볍게 여겨서는 결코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며 두려워하며 순종하는 모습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은 온전해질 수 있죠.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될 때 롯의 사위들에게 그 소식을 전했잖아요. 근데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그 말을 농담처럼 여겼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처럼 여긴 거죠. 결국 그들은 구원받지 못하고 롯의 가족과 함께 구원받지 못하고 그냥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었어요. 롯의 아내도 하나님 말씀 소홀히 여기고 소돔과 고모라 땅 떠날 때 미련이 남아 뒤도, 뒤돌아보다가 그 자리에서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죠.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소홀히 여겼던 사람들의 대표적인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에스라와 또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인하여 떠는 자들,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마음속에 새기고 이 하나님의 경고를 두렵게 여기고 그것을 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정말 이스라엘이 지금 행하고 있는 죄를 정말 가슴 깊이 아파하며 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고쳐나가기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로 하여금, 에스라와 이 사람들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신앙은 회복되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귀중히 여기며 또 그 말씀을 두려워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을 경히 여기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과 삶을 돌아보면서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며 귀중히 여겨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많아질 때 우리 교회는 더욱더 든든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져 나갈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우리 가정 안에 있을 때, 내가 바로 그런 사람이 될 때 우리 가정이 더욱더 하나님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 가정이 세워져 나갈 것이고, 내가 그런 삶을 살아갈, 살아갈 때 나의 삶이, 내 인생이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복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시는 그런 귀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을 인하여 떨 수 있는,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할 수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스라와 또 하나님 말씀을 인하여 두려워 떠는 자들, 그들을 통하여 다시 이스라엘이 회복된 것처럼 하나님, 우리들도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회복되어지고 우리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우리 교회가 온전한 믿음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 코로나 백신 빨리 보급되고 집단 면역이 형성돼서 빨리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또 우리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신앙의 회복, 교회 부흥, 또 중보기도, 그리고 여러분 가정과 개인 기도 제목 가지시고 오늘도 기도로 승리하는 귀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